제14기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 제9차 회의가 23일 오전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제1차 전체회의를 열고 학위법 초안과 관세법 초안 등을 심의했다. 인력자원사회보장부가 전한 소식에 따르면 1분기 전국 도시와 진 신규 취업자 수가 303만 명에 달했다. 최근 공안부는 전국 공안기관에서 해외로 도주한 경제사범 용의자 체포를 위한 내우 2024 특별행동을 개시하기로 했다. 선저우 18호는 전 구역 합동훈련을 끝냈고 발사장은 황사 날씨에 대한 만반의 준비를 끝냈다. 제21차 전국민 독서 조사 결과가 23일 공개됐다. 2023년 중국 성인 1인당 종이책 독서량이 4.75권이고 전자책 독서량은 3.40권으로 나타났다. 윈난성 더웅주에서 새로운 식물종 빙타오더화텅이 발견됐다.